보통 이제 장사 처음 하시는 분들이 한 달에 얼마 남았는지를 모르세요.
네. 어,
본인이 한 달에 비용으로 얼마를 썼고 인건비가 얼마 나왔고 매출이 얼마다. 그래서 내 손에 지금 얼마가 남아있다 아셔야 돼요. 이걸 모르고 사업을 하시면 확장도 불가하시고요.
음, 네.
통장에 있는 돈을 내 마음대로 쓰다가 그거 사장님 돈 아니거든요. 직원분 돈이고 거래처 물건 대주시는 사장님 돈인데 그걸 지금 뺏어 쓰시다 보면 매출은 높은데 남는 게 없어 라는 말씀을 하시는 숫자 분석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그렇죠. 네. 그 대표님은 뭐 장부 정리에 좀 노하우 같은 거 있으세요?
저는 프로그램을 사용하지는 않고요.
네. 네.
카드를 각 그 공산품과 푸드별로 다 구분을 해서 써요.
음. 대표님 정말 어렵게 원래 제주도에 계시는 분이 <laughs> 여기까지 어떻게 비행기 타고 오셔가지고 날짜 오늘 좀 맞으셨습니다.
네.
아무래도 이게 장사하시는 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거 돈 얘기죠, 돈 얘기. 지금 여기가 분당 정자점 매출이 얼마 정도 되시죠 지금 한 달에?
6,000에서 6,800 정도 왔다 갔다 하는 수준입니다.
6,000에서 6,800요?
네.
대표님 순이익은 한 얼마 정도 되세요?
월에 한 1,500만 원 정도 남는 것 같아요.
야, 1,500이면은 월급 300만 원 5명이 일해야지 버는 거 매장 하나에서 다 버시는 건데, 대표님이 생각하시기에 뭐 이런 비슷한 카페들은 정말 많잖아요. 대표님은 좀 그 이익률이 좀 높으신 것 같은데 이유가 있나요?
본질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.
네.
업의 본질 하면은 일단 너무 뻔하지만 맛과 서비스잖아요.
네. 네.
예를 들어서 샌드위치를 먹을 때 손에 묻는다 하면은 그 묻는 걸 어떻게 하면 고객이 더 편하게 먹을 수 있을까?
네. 네.
문이 열릴 때마다 겨울철에 춥다.
네.
그러면 그 부분에 대한 본질을 또 강화하는 거죠. 앞에 덧문을 달아서 매달 내가 고객이라면 어떤 걸 여기서 좀 원할까를 고민을 하고 그 부분을 한 가지 한 가지 개선을 하면 매출이 이상하게 안 떨어지더라고요.
네. 매번 개선을 하셔야 되겠네요.
네, 저희는 그래서 직원들과 워크샵을 정기적으로 진행을 하고요.
네.
지금도 개선해야 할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
네.
근데 직원들과 월 2개씩만 개선을 하자라고 협의를 해서 이번 5월에 개선될 부분은 디카페인 커피를 놓는 거 하고요. 오트 밀크를 추가하는 거.
네.
네.
그러면 대부분 메뉴에 좀 많이 치중하시는 편이신가요?
메뉴만큼이나 환경에도 많이 보고 있어요.
환경이라고 하면 서비스도 될 수가 있겠네요. 인테리어도 될 수가 있고요.
네. 인테리어도 될 수 있지만 가장 기본적으로는 위생, 화장실이 깨끗한지 부터 해서요.
네.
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이 다니시다 보면 그 부분이 검게 변하고 그런 그래서 거기에 대한 청결 이런 부분도 본질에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하더라고요.
네. 네. 네네. 장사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딱 한 가지만 조심해라, 이것만 피해라 할 만한 장사 노하우 있으세요?
숫자요.
숫자.
네. 보통 이제 장사 처음 하시는 분들이 한 달에 얼마 남았는지를 모르세요.
네. 그럴 수 있나요?
네, 뒤돌아보지 않거든요.
네.
왜냐면 앞만 보고 갖기에도 너무 바쁘거든요. 본인이 한 달에 비용으로 얼마를 썼고 인건비가 얼마 나왔고 매출이 얼마다. 그래서 내 손에 지금 얼마가 남아있다 아셔야 돼요. 이걸 모르고 사업을 하시면 확장도 불가하시고요.
네.
통장에 있는 돈을 내 마음대로 쓰다가 그거 사장님 돈 아니거든요. 직원분 돈이고 거래처 물건 대주시는 사장님 돈인데 그걸 지금 뺏어 쓰시다 보면 매출은 높은데 남는 게 없어 라는 말씀을 하시는 숫자 분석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그렇죠. 네. 그 대표님은 뭐 장부 정리에 좀 노하우 같은 거 있으세요?
저는 프로그램을 사용하지는 않고요.
네. 네.
카드를 각 그 공산품과 푸드별로 다 구분을 해서 써요.
구입 가격, 인건비, 관리비 이런 것들을 주제별로 카드를 만드신다는 거죠.
네, 맞아요. 월 청구되는 카드 금액을 그대로 반영을 하다 보니까 사실 비용 산출하는데 10분의 시간도 소요되지가 않죠.
네.
대신 카드를 사용하실 때 본인이 사용하는 카드가 결산에서 어느 부분에 들어간다는 거를 일일이 인지를 하시고 사용해야 되는 불편함은 있지만 나중에 편하기 위해서 그 정도는 충분히 감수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네. 네. 제주도에 계시잖아요.
네.
언제 내려가세요?
저는 금요일에 또 가맹점 미팅을 하나 마치고 오후 5시 비행기로 내려갑니다.
네. 아, 몇 번 정도 서울에 오세요?
한 달에 최소 2번은 오고요.
네.
보통은 가맹 계약건이나 좀 중요한 미팅이다 싶을 때는 제가 직접 와서 예비 점주님들을 만나서 얼굴 뵙고 인사드리고 있어요.
네. 아, 알겠습니다. 다음에 또 오시면은 장사, 창업, 사업에 대한 노하우 같은 거 있으실 때 또 제가 좀 여쭤볼 테니까요. 좋은 그 노하우 좀 공유 좀 해주세요.
네, 물론입니다.
예, 또 뵙겠습니다, 대표님.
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
자, 가보겠습니다.
네.